안녕 이 학년 친구들, 수학쌤 수인쌤이에요. 오늘 드디어 마지막 온라인 영상입니다. 이제 내일이면 등교 개학을 하게 될 텐데요. 내일 등교 개학 하기 전에 마무리하고 갑시다. 우리 지난 영상에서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뭔지, 그리고 그 일 차 방정식을 푸세요 라고 했을 땐 해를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다면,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걔네들을 두 개, 세 개를 붙일 거야. 물론 중학교에서는 두 개만 붙이긴 하지만, 다시 말해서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이 뭔지, 그리고 연립방정식을 풀 때 해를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. 들어가기 전에 생각을 잠깐 해볼게요. 이 생각 부분은 필기를 굳이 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. 자, 지금 무슨 상황이냐? 딱 봐도 뭐 하는 거야? 노래 부르는 거지? 그래서 원삼중학교에서 노래대회가 열렸다? 그래서 막 신청하실 사람 받으세요, 신청하세요 했더니 일 학년이랑 이 학년이랑 다 합쳐서 몇 팀이 나왔냐면 네 팀이 나왔대. 네 팀이 나왔대. 근데 특이한 게 뭐였냐면 일 학년들은 하나같이 다 혼자 나왔대. 일 학년들은 혼자 나왔고요. 이 학년들은 좀 혼자 나오기 부끄러웠나 봐. 모든 팀들이 다 이제 두 명이서 한 팀으로 나온 거야. 그렇게 나와서 이제 전체 일곱 명의 친구들이 노래대회에 나왔대. 여기까지 이해되나요, 상황이? 그래서 일 학년들은 한 팀에 한 명씩 나왔고요. 이 학년들은 한 팀에 두 명씩 나왔대. 그리고 다 요런 상황이야. 요런 상황에서 만약에 이제 일 학년이 X개 팀이 나왔다고 쳐. 이 학년이 Y개 팀이 나왔다고 치자. 이때 이제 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. 어떻게 식을 세우냐? 이제 일 차 방정식 식 세운다라는 거랑 똑같이 생각해주면 되는데, 자, 일단 일 학년이 X개 팀, 이 학년이 Y개 팀이 있으니까요. 둘이 합쳐서 네 개 팀이래. 그럼 X랑 Y를 이용해서 식을 어떻게 쓸 수 있을까? 네, 그죠. <laughs> X개 팀이랑 Y개 팀을 더해서 네 팀이니까 X 더하기 Y는 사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명수로도 생각을 해보자. 한, 그러니까, 어, 한 팀, 일 학년은 한 팀에 한 명씩 나온대. 그럼 X개 팀이면 몇 명이 나올 수 있을까? 한 팀에 한 명이니까 두 팀에 두 명, 세 팀엔 세 명. X개 팀은 X명이 나올 수가 있을 거고요. 이 학년이 나오는 명수도 생각을 해보자. 한 팀에 두 명이래. 그럼 두 팀에 네 명, 세 팀에 여섯 명이겠지. 그럼 Y개 팀에는 곱하기 이에서 이와이명이 될 거다. 그러면 일 학년이 엑스명, 이 학년이 이와이명이면 전체 몇 명? 전체 일곱 명이다 라고 이렇게 x 더하기 이와이는 칠이다 식을 세울 수가 있겠죠. 어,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일 학년 x, 이, 이 학년 y 라고 놓았을 때 x 더하기 y는 사도 만족을 하고 x 더하기 이와이는 칠도 만족을 하는 요 상황. 요 상황에서 이제 x랑 y를 구해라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연립방정식을 풀 수 있어야 돼요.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일차 방정식의 뜻을 따로 쓰진 않을게요. 근데 요런 게 연립방정식이야. 지금 위에 생각하기 부분에서 이제 내용부터는 필기하셔야 돼요. x 더하기 y는 사. 요 얘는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지. 그다음에 x 더하기 이와이는 칠. 얘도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지. 근데 얘네들을 이렇게 묶어. 묶은 게 연립방정식이에요. 일, 어, 일 차 방정식 두 개를 묶은 게 연립 일 차 방정식이고, 아무튼 이런 방정식 두 개, 뭐 세 개, 네 개, 여러 개를 묶은 요 상태를 연립방정식이라고 해요. 그래서 만약에 연립방정식의 뭐 해를 구하여라, 아니면 연립방정식을 푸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? 그러면 얘도 만족을 해야 되고 얘도 만족하는 엑스, 와이 값을 찾아야 합니다. 다시 말해 어, 이 연립방정식 모두 동시에 참이 말이 되게 하는, 참은 이제 말이 된다라는 얘기예요. 참이 되게 하는 엑스, 와이 값 아니면 뭐 x, y 이렇게 순서쌍으로 나타내도 되고요. 여기까지 됐나요? 자, 그러면 이제 팔십일 페이지 문제 오 번과 비슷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뭐냐? 방금 세웠던 요 연립방정식을 함께 풀어볼게요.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다음 연립방정식을 푸세요. 그리고 이렇게 묶어진 형태가 나와요. 간혹가다 이런 거 물어보는 친구들 있더라. 여기 옆에 일, 이는 뭐예요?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, 일은 그냥 이 첫 번째 방정식이다. 이는 그냥 두 번째 방정식이다 라고 표시만 해준 거예요. 딱히 별 의미는 없어요. 자, 그럼 요 연립방정식을 푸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뭘 구해야 돼? 해를 구해야겠죠. 그러니까 이 일 번식도 만족을 하면서 이 번식도 만족하는, 동시에 만족하는 엑스, 와이 값을 찾으면 돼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? 일 번식의 해도 우리가 한번 구해보고요.
그 다음에 이 번식의 해도 구해봐서 뭐셔? 동시에 만족하는 애를 찾아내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. 근데 일단은 이제 처음 배우는 단계니까 이제 이 범위를 제한시켜 봅시다. 엑스와이가 자연수래. 엑스와이가 자연수일 때 뭐 일 차 방정식을 푸세요 라고 한 거는 지난 시간에 같이 했었죠. 자, 같이 보겠습니다. x 더하기 y는 사의 해 먼저 구해보자. x, y 둘 다 자연수야. 그러면 일부터 생각할 수 있겠지. x가 일일 때 y가 얼마야? 삼. x가 이일 때 y 이. x가 삼일 때 y 일. x가 사일 땐 y 영이니까 자연수가 아니겠죠. 그럼 결국에 x 더하기 y가 사에, 사라는 걸 만족하는 애는 일 콤마 삼, 이 콤마 이, 삼 콤마 일 요렇게 세 가지 해를 가질 수 있겠죠. 혹시 까먹은 친구들을 위해서 앞에 부분은 x, 뒤에 부분은 y다, y를 나타낸다 라는 거 잊지 마세요. 자, 이게 첫 번째 거 구해봤고 두 번째 것도 한번 구해봅시다. x 더하기 이와이는 칠의 해를 먼저 찾아볼 거야. 그럼 x가 일일 때는 y가 얼마여야지 둘이 더해서 칠이 나와요? 그죠? y가 삼이어야지 이, 삼은 육에 일을 더해서 칠이 될 거야. 그 다음에 x가 이일 때는 y가 이여야지 이, 이여야 되니? x가 이일 때는 y에 뭐 이를 넣든 일을 넣든 자연수를 넣어서 칠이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패스. x에 삼을 넣게 되면 y가 이일 때 이, 이, 사에 삼을 더해서 칠이 나올 거죠. x가 만약에 사면 아마 안 될 거고요. x가 만약에 오면 y가 일일 때 일은 이, 오를 더해서 칠, 이 나와서 아, 얘가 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으십니다. 그 다음에 뭐 그 이후에 쭉 해봐도 아마 자연수가 둘 다 나오는 경우가 없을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를 구한 게 뭐냐? x가 일일 때 y가 삼, x가 삼일 때 y가 이, x가 오일 때 y가 일이어야지 이 식을 만족을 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. 얘는 왜 인식이 되지 않을까? 옆에 괄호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. 자, 그래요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일 번, 이 번 각각 해를 구한 다음에 연립방정식의 해는 뭐라 그랬어? 그죠? 요 일 번식도 만족을 하고 이 번식도 만족을 하는 일 콤마 삼. 얘가 진짜 찐 답이 되는 거야. 이 연립방정식 푸세요 하면 일 번 해랑 이 번 해 동시에 겹치는 일, 삼 뭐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x는 일, y는 삼 이렇게 쓰거나 얘네, 얘가 이 연립방정식의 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으십니다. 자, 이렇게 연립방정식의 해는요, 첫 번째 식도 두 번째 식도 둘 다 만족하는 해를 찾아라 라고 했는데요. 혹시나 교과서 풀다가 모를까봐 이 유형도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과서 팔십일 페이지 적용하기 그리고 확인 이 번이랑 비슷한 문제예요. 다음에서 x는 일, y는 일을 해로 갖는 연립방정식은 이라고 했어. 우리가 이제 식이 주어지고 해를 구한 게 아니라 이제 해가 주어진 상태에서 얘가 진짜 얘네들의 해인가요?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이건 어떻게 하면 되냐? 그냥 일반 일 차 방정식이랑 똑같아. 똑같아. 요 x는 일, y는 일을요. x에다가 일, y에다가 일을 각각 넣어봐서 겹치면 너희들이 보기 힘들겠지? x는 일, y는 일에 각각 넣어봐서 둘 다 말이 되면 뭐라고? 둘 다 말이 되면 진짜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자, 일 번. 일 번식에다 x는 일, y는 일을 넣어보자. 그러면 x에다가 일, y에 일을 대입을 했으니까 결과가 이가 나오는데 어머나 세상에 이가 맞네. 아, 그럼 얘는 오케이 통과 해다. 두 번째, 얘도 마찬가지로 x에다가 일을 넣으면 삼 곱하기 일에서 삼이고요. y에다가 일을 넣으면 이 곱하기 일에서 이가 될 거지. 계산했더니 일인데 어머 얘도 답이랑 같네. 그럼 얘도 오케이 해구나. 그럼 일, x는 일, y는 일이 일 번식에도 해가 되고 이 번식에도 해가 되니까 이 둘 다 만족하니까 얘는 연립방정식의 해가 맞아 아니야? 맞죠? 둘 다 만족하니까. 항상 그럴 것 같지? 두 번째 같이 볼게요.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x는 일, y는 일을 해로 갖는지 보려면 넣어보면 돼요. 대입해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럼 일 번식에 x는 일, y는 일을 넣어보자. 자, 그러면 x에 일, y는 일을 넣어보면 삼, 일은 삼 더하기 이, 일은 이 해서 오가 나왔는데 답이랑 똑같네. 그러면 엑스 일, 와이는 일은 일 번식을 만족하네. 해네. 오케이, 넘어가. 자, 이 번. 얘도 마찬가지로 x에다 일, y에 일에 넣어보자. 그럼 이, 일은 이 에다가 일을 빼면 일이지. 어? 삼이랑 다르네? 안 돼! 그러면 얘 연립방정식의 해가 될까 안 될까요? x는 일, y는 일이. 안 되지. 일 번은 되지만 이 번이 안 돼. 둘 다 돼야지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판단을 해보았으면요. 자, 다음 시간 등교계약하고 나서는요. 연립방정식을 어떻게 중학교스럽게 똑똑하게 푸는지에 대해서 다양한 방법 함께 배워볼 겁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